안녕하세요. 크래프톤 펍지 대표 김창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펍지 e스포츠 정현섭 피디입니다.
저희는 삼 년 동안 배틀그라운드 글로벌 e스포츠 대회가 선수와 팬, 그리고 저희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글로벌 규모의 e스포츠 대회 개최를 통해서 최상의 재미를 선사하고자 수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천이십 년 세 번의 펍지 컨티넨탈 시리즈 피씨에스를 진행하면서 이천십팔 피지아이, 이천십구 피지씨 이상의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새로운 글로벌 e스포츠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배틀그라운드 e스포츠를 사랑해주시는 팬, 그리고 항상 승리에 목마른 선수를 위해 한 가지 가슴 벅찰 소식을 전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펍지 글로벌 인비테이셔널 S, 피지아이에스가 대한민국에서 개최됩니다. 무려 팔 주 연속 진행되는 최초의 글로벌 e스포츠 축제로 삼백오십만 달러가 넘는 상금을 쟁취하기 위한 치열한 배틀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 중심에는 유럽과 미주, 그리고 아시아 지역의 총 서른두 개 프로팀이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피지아이에스는 이천십팔 년 배틀그라운드 e스포츠를 전 세계 팬들에게 처음 선보였던 피지아이를 계승하고 이를 더 발전시켜 배틀로얄의 핵심인 서바이벌과 최대의 상금, 최장기간을 뜻하는 시리즈의 S를 담았습니다. 거대한 상금을 쟁취하기 위한 프로 선수들의 치열한 showdown, 화려한 쇼, 그리고 최고의 슈프림팀은 누가 될 것인지 배틀로얄의 진정한 의미를 피지아이에스를 통해 전달드리겠습니다. 팬과 선수에게 최고의 e스포츠 축제가 되기를 희망하는 만큼 안전한 대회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고 수준의 방역 기준을 충족하여 선수와 스태프, 개개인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대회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글로벌 최고의 쇼 피지아이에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선수들에겐 명예와 영광을, 글로벌 e스포츠 팬들에겐 최상의 재미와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피지아이에스.
전 세계 최정상급 프로 선수들의 실력과 더 나아가 배틀그라운드 e스포츠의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